소송대리인 제도에 대해서 여러분 따보니까 한번 봐봐요. 변호사 이런 숫자가 보여요 혹시 현재? 변호사가 등록, 개업 이렇게 내가 법무연감에서 했던 수치인데 2008년에 변호사가 10,000명밖에 없었네요. 실제 개업은 8,800, 8,900명 정도였네요. 보여요? 실제 로스쿨 졸업생이 첫 번째 나온 게 언제예요? 그러니까 2009년, 2010년, 2011년까지는 1000명 내에서 증가하는 게 보이죠? 1000명 내에서. 왜 그래요? 그때 사법연수원 사법시험이 1000명 정도 뽑을 때니까. 그죠? 그러다가 2012년에는 11년서 이 단위가 1000단위가 아니라 2000단위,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숫자가 12에서 12, 12,000에서 14,000이니까 한 2,000으로 이 숫자가 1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2로 간다는 건 뭐였었어요? 그때 로스쿨도 이제 나왔죠. 아마 2012년 로스쿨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첫 해. 그러니까 2013도 이 14,000에서 16,000, 2,000, 2014년도 16,000에서 18,000, 그죠? 2015년도 18,000에서 2만, 2016년도 22,000, 2017년도 24,000, 그죠? 그렇죠? 근데 2018년 왜 다시 그럼 24에서 26이 안 되고 잠깐 그렇게 됐을까요? 2017에서 2000, 그렇지만 뭐 25이긴 한데 뒷단위가 거의 800대니까. 사법시험이 2017년을 마지막으로 끝났나? 그럼 사법연수원이 2년은 있었으니까 그건 아닌데, 그때는 숫자가 24에서 거의 26에 가까운 25에 838로 갔네. 그죠? 그 다음에 다시 2019는 27이니까 한 1800명 뭐 이런 때가 뛰는 거네요. 1년에. 그죠? 자, 10,000명에서 2만 명이 언제 됐어요? 2014년에서 15년에 됐네. 10,000명이 7년 사이에. 근데 지금 이 추세면 내가 그 과거 통계에서 못 찾았는데 한번 찾아봐세요. 2020년, 21년에는 또 3만을 돌파했을 것 같아요. 흐름상. 그죠? 3만을 돌파했으니까 2만에서 3년까지는 5년. 지금 3만 명 됐어요. 내 변호사 자격자 번호는 있어요. 변호사 자격 등록번호. 난 4,000대예요. 4,000대. 물론 변호사 등록 그게 그 원로분들은 이제 어느 선상 이전은 돌아가시기 시작하니까 뭐 그게 다 앞에서부터 다 살아계시다면 등록한 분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하여튼 자, 이렇게 해서 변호사라는 게 지금 숫자적으로 엄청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은 또 정확히 여러분이 제일 빨리 해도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21년, 22, 23, 24년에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돼도. 2024년 되면 내 생각에 4만 명 될 것 같은데, 4만 명. 이 추세로 되면. 지금 예를 들어 6, 700명이 배출되는 거 아니야, 합격해서. 그렇죠? 그러면 곧 흐름상. 모르죠. 지금 이 도표 보면 3만 명이 됐을 것 같고, 등록은. 그러면 2024년. 한 2025년쯤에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정확히 모르겠네. 그렇죠? 변호사 숫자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런 변호사가 충분히 이제 수가 플러스 돼서 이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이 변호사 수는 이제 상당히 플러스 됐다 라는 상황에서 어떤 이제 논의가 계속되냐면, 지금 변호사 대리의 원칙인데 그것을 더 뛰어넘어 변호사를 강제하자. 아까 잠깐 얘기한 강제주의, 이걸 지금 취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강제주의를 하면 지금 헌법재판은 변호사가 강제되고 하고 있는데, 순수 재산적인 사건에 변호사를 강제시키면 그럼 이 변호사의 보수 등은 누가 지급해야 되느냐? 자기네끼리 재산 싸움이니까 본인들이 지급해야 되는데, 강제를 시키면 그럼 그 지급, 보수를 지급할 여력이 없으면 강제를 하라, 강제하고 있으면서 경제적 형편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할 수 없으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난관이죠. 그러니까 법률 구조, 소송 구조 이런 거를 좀 확충해서 경제적인 자력이 없거나 부족하면 법률 구조를 해라. 모든 경우를 변호사를 강제하고 변호사 보수를 국가 비슷하게 어떤 공적으로 제공한다면 싸움의 내용은 개인적인 싸움인데 그렇잖아요. 형사사건에는 국선 변호라고 그래서 일정한 범죄에는 국가가 국선 해주는데, 민사에서 그런 개념을 곧바로 투입한다면 싸움의 내용은 형사는 검사와 어떤 국가 형벌권의 행사니까 방어에 의해서 방어를 위한 supporting 뭐 등등인데, 재산 관계의 싸움은 순수 니네의 재산 관계의 싸움인데 왜 어떤 보수 이런 것이 공적으로 supporting 되느냐. 다만 경제적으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은 법률 구조를 이용하라. 이런 정도의 개념이죠. 소송 구조. 그렇죠? 한편 독일은 여러분 의료 수가 뭐 이런 얘기 들어봤죠. 여러분이 치료받으러 가면 뭔가 보험에 의해서 일정 부분만 내고 병원이 또 일정 비율 청구해서 이렇게 해서 치료비를 산출하는데, 그럼 그 치료 행위에 대해서 수가가 정해져 있어요. 병원 측은, 의사 측은 이 수가가 너무 낮다, 실제. 그러니까 날림 치료밖에 안 되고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당사자는 보험에 들어있는 의료보험에서 큰 부담 없이 뭐 20%, 30%만 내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자꾸 뭐예요? 무슨 특별한 뭐 선별치료랄까? 용어가 맞는지 모르겠네. 뭔가 특별한 보험으로 커버 안 되는 행위를 해서 법원은, 병원 측은 그런 데서 조금 더 어떤 병원의 운영을 충당한다든지 하는 생각을 하는 거고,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런 특별한 치료 중에 뭔가 자기가 아픈 것에 대해서는 보험으로 처리되는데 뭔가 특별한 거니까 안 되는, 보험으로 커버되지 않는 이런 것에 대해서는 100% 본인이 부담해가면서 받을 필요가 있다면 받는 건데, 하여튼 이 용어는 뭔지 모르겠는데 선별은 내가 그 생각 때문에 나온 것 같은데, 선별 진료소 뭐 이런 것 때문에 한 거고, 어떤 정확한 표현이 뭔지 모르겠네. 코로나 선별 진료소 때문에 선별이 여기 아무 상관없는데 그 용어가 나왔고, 하여튼 그걸 비급여, 뭐 급여, 보험급여가 아닌 비급여로 되는 어떤 의료 치료 뭐 이런 제공에 의해서 보험으로 안 돼서 당사자가 100% 한다든지 초과분을 한다든지 이런 상황의 의료 이런 보험제도, 변호사의 경우도 그러한 보험제도를 여기다가 투입을 해서 일정한 변호사 필요에 의한 비용을 보험으로 커버한다 라는 식으로, 즉 충분한 변호사 수가 확보되고 한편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사람은 법률구조, 소송구조를 통해서 supporting을 받고 그 밖의 경우라도 어떤 보험적으로 처리할 수 있으면 변호사 강제주의를 취해도 그런 난점은 경제적으로 선임 비용 등에 대한 난점은 피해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기에 이르렀어요. 그렇게 해서 변호사 강제주의를 도입하려는 분위기가 지금 계속 그 분위기가 법안으로까지 시도되고 있고, 지금도 또 하나 뭐 이런 식의 법안이 올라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과거에서도 계속 올라갔다가 회기 종료로 폐기되고, 올라갔다가 안으로 회기 종료로 폐기되고, 아마 요번 국회에도 가 있지 않을 건가. 지금 국회에 아마 내 생각에 가 있는 거는 상고심이 법률심이니까 더더욱 전체는 아닐지언정 1심, 2심까지는 아직은 아닐지언정 법률심인 상고심 대법원 단계의 분쟁에서는 변호사를 강제하는 게 맞지 않겠는가의, 즉 법률적인 도움을 전문가인 변호사를 강제시켜서 본인이 직접 소송하는 것에서 법률적 지식 때문에 힘든, 즉 변호사 강제주의를 채택하고자 하는 자의 그런 측에서의 입장은 본인이 제대로 소송에 임하지 못하기 때문에 전문가인 변호사한테 맡겨서 소송에 임하면 그런 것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한편 아까 말한 대로 시민단체 등은 변호사를 강제시키면 이 비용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에서 아마 반대를 하고 있는데, 계속 법안으로는 올라가고 있고, 요번도 아마 상고심에 한해서 좀 법률심이니까 변호사의 강제가 어느 정도 더 있으면, 강제를 시키면 이런 상황에 전체가 아닌 상고심 부분에서 강제를 하려는 이런 것인데, 비용의 문제는 아까 말한 대로 어떻게 한다? 변호사 수가 늘어서 선임료가 떨어지기도 하고, 법률구조, 소송구조 제도를 확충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본다면 소송에 있어서도 보험적인 처리 이런 것까지를 생각하는, 독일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한편 보험제도 등으로 커버하려니까 변호사 보수가 의료 아까 얘기한 보험에서 수가처럼 변호사 보수가 어떤 사건에 있어서 아주 세세하게 변론이 몇 번 열렸는지 증인신문이 어떻게 됐는지 해서 변호사가 한 역할에 따라서 보수가 여러분이 의료 어떤 서비스를 받았을 때 그 보수를 찬찬히 뭐 챙겨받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경우는 어떤 아까 말한 수가라는 표현이 있어서 작동하는데, 여기서 변호사 보수를 여러 가지 척도로 계량화해서 보수를 책정하는 이런 것까지가 독일의 제도예요. 그러니까 독일에서는 변호사를 강제하는 제도를 채택하고 있는데, 독일은 그랬을 때 당사자는 평소에 보험을 들어놓고, 그다음에 설사 뭐 보험이 있든 아니든 변호사 보수는 가늠을 할 수 있어요. 계량화 시켰기 때문에 가늠을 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뭐 경제적 자력이 없으면 소송구조, 법률구조를 받으면 되고, 변호사 수는 상당수 확보되어 있고, 이런 틀 속에서 변호사 강제주의, 변호사 강제주의가 채택되어 있는데 우리는 아직 변호사 강제주의는 채택되지 않고, 다만 대리로 할 때는 변호사 대리의 원칙을 지금 채택하는 정도에 머무르고 있는데, 즉 본인 소송이 그래서 강제는 아니기 때문에 본인 소송이 상당하다, 상당히 비율이 높다예요. 본인이 직접 소송하겠다는 거는 여러분이 왜 본인이 하지 변호사 선임해서 하지 않나 싶은데, 결국 비용의 문제죠. 변호사를 선임하려면 어찌됐든 본인 변호사한테 치러야 되는 게 뭐 몇백만 원 이렇게 최저한도. 그런데 다만 이 변호사 보수까지 포함해서 자기가 승소를 하면 패소자로부터 상환받을 수 있어요. 상환받을 수 있어요.